국장님은 뭐 3급에 해당이 되고 과장님들은 뭐 각
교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교육을 알아야 돼. 필수로 알아야 될 그런 내용이 아닌가. 학교 다닐 때는 뭐 미성년자라 이 투자나 뭐 투기나 이런 데 휩쓸리면 정말 인생 또 그 운영 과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아이들에게 감사드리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저 교육청에 몇 번 와봤는데 <laughs> 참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더 중요한 것이 이런 어떤 경제나 뭐 금융, 세금에 관한 교육하고 어떤 이런 두 가지 경제나 이런 교육하고 연극, 어떤 인성에 관한 교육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, 또 저희들이 하는 업무와도 연관이 있어서 이렇게 또 어떤 경북에 있는 학생들에게 저희들이 조금이나마 또.